자, 찬스입니다.
아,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.
어우, 뚫리지 않죠?
공 잡는 라키티치. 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슛! 균형추를 무너뜨립니다. 빗나갑니다. 경기를 원점으로 돌릴 수 있는 동점골 기회를 놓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런 찬스를 놓치면은 상대에게 또 흐름을 내줄 수 있거든요.
이런 좋은 패스가
아, 뚫어냈죠? 찬스입니다.
리오 기가 막힌 골 터졌습니다.
알렉스 바에나. 아, 좋은 태클입니다.
야, 태클 좋습니다.
그대로 돌파에 들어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. 동료를 바라봅니다. 자, 라키티치 리턴 패스. 캐시에 자, 레반도프스키 존재감을 드러냅니다. 슛! 키퍼의 선방입니다. 레온 고레츠카. 자, 좋은 패스 연결됐습니다.
어, 좋습니다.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.
카운터 어택 좋은 기회. 클래스가 느껴지죠. 레반도프스키 보입니다. 슛! 한 골 앞서 나갑니다.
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움직이는 수아레스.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. 공 잡는 수아레스. 아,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.
주특기가 나왔습니다.
조르디 알바인데요. 라키티치의 볼터치. 리턴 패스. 라키티치 움직입니다. 메시예요. 적절한 패스죠. 아, 들어갑니다. 루이스 수아레스.